켐트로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필옵틱스와 함께 유리기판의 대장주죠. 증권사 리포트에 유리기판에 대한 회의론이 나오면서 상당한 조정을 받은 켐트로닉스가 되겠습니다. 자, 불행 중 다행인 건 강력 매물대 하단이자 노란색 추세선을 이탈한 삼만 원 아래에서 과매도에 대한 신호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빠르게 되돌림 현상을 나타냈다는 건데요. 좀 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주가가 삼만 오천 원 라인까지 상승을 하면서 노란색 추세선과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의 재역전이 필요하고요. 이 정도 라인까지 상승을 해준다면 이후 한 번 더 바닥 테스트로 이중 바닥 이후 상승을 한다고 해도 좀 더 자신있게 매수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 상태에 급락이 이어진다면 역배열 상태의 이번 반등이 단순한 휩소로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유리기판에 대한 회의론은 양자 컴퓨터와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유리기판이 양산이 되는 데까지 넘어야 될 이 기술적 장벽이 꽤 높은 편이고요. 글라스 코어냐 interposer냐에 따라 시장 규모와 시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대한 낙관론이 약세를 뜰 때에는 결국 기술력으로 승패를 봐야 되는데요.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티지브이 기술력에 있어 우리 켐트로닉스는 대체 불가라고 하겠습니다. 증권가에서도 단기 뉴스보다는 기술력과 중장기 모멘텀에 주목하라는 말을 하고 있죠. 기존 디스플레이, 식각, 반도체 소재, 전장 사업에 더해서 티지브이를 앞세운 유리기판 진출이 본격적인 레벨업 구간에 들어섰다는 분석인 겁니다. 자, 켐트로닉스는 삼성 전기양 유리 코어 기판의 전공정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파트너로 거론이 됐었죠. 유리기판이 국내에 처음 소개되던 시기부터 핵심 value chain으로 언급이 됐고, 디스플레이 식각으로 축적된 기술력이야말로 유리기판의 홀가공, 연마, 식각 등 전공정 대부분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물론 최근 조정의 가장 큰 원인은 특정 고객사와의 협업 기대감이 소멸한 것이 큽니다. 삼성전기와 조인트벤처 부분이 되는데요. 자, 하지만 이 부분은 자금 문제가 컸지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었고 기대감이 완전히 소멸했다고 보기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유리기판 관련 주요 업체들의 타임라인과 우리 켐트로닉스의 강력한 모멘텀인 이유브이 소재까지 제대로 다뤄볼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은 딱 이 초만 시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이 유리기판에 대한 현황과 전망을 볼 텐데요. 이 국내 기업의 유리기판 시장의 선점 가능성과 기술 개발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일반 기판은 대만과 일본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세계 일 위가 일본의 이비덴이 되는데요. 자, 하지만 반도체 패키징 유리기판 분야는 한국이 가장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은 이 반도체 패키징 분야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기술이죠. 이 극도의 평탄도와 높은 밀도의 상호 연결이 가능하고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과 투자로 경쟁 우위를 확보 중에 있습니다. 자, 현재 전 세계 탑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자랑스럽게 이 SKC의 미국 자회사죠. 앱솔릭스가 되는데요. 자, 앱솔릭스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미국 조지아주 코빙턴의 유리기판 생산 공장을 착공을 했습니다. 무려 육억 달러, 한화로 약 팔천사백억을 투자했고요. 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일 공장이 완공되면서 대규모 양산 전환을 위한 자금 조달까지 완료가 됩니다. 현재는 이미 소규모로 양산 체제를 구축을 했죠. 자, 현재 코빙턴 공장에서는 유리 코어 기판의 시제품을 생산 중에 있죠. 자, 이 코어 기판은 패키지 기판 자체를 유리로 제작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유리 interposer보다는 난이도가 높은 기술이 되는데요. 기존의 유기물 기판을 대체하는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미 고객의 품질 테스트 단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테스트가 끝나면 물량이 정확히 논의가 되고 대규모의 자본 지출이 진행이 되죠. 현재 에이엠디와 유리기판 공급 협의 중에 있고요. 향후 이것이 진행이 될수록 이 칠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이 공장이 건설 추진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확실한 글로벌 시장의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잠시 유리 코어 기판과 유리 interposer가 뭔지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자, 유리 코어 기판은 패키지 기판 자체를 기존 플라스틱 기판이 아니라 유리로 제작하는 겁니다. 기존의 에프씨비지에이 기판 코어 소재가 유리로 대체되면요, 극도의 평탄도와 높은 밀도의 상호 연결이 가능하고요. 유리 interposer보다 난이도가 높고 양산 시기도 그만큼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반 기판과 유리 기판 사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유리 interposer가 됩니다. 반도체 이 점 오 디와 쓰리디 패키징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요. 칩과 패키지의 기판 사이에 회로폭을 조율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반도체 다이들을 연결해서 신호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기존 실리콘 interposer를 대체하는 기술이 됩니다. 자, 다음은 SKC의 뒤를 이은 후발주자 삼성이 되겠습니다. 삼성은 삼성전기와 삼성전자가 나눠서 개발을 하는데요. 삼성전기는 코어 기판과 interposer를 동시에 개발하고 삼성전자는 우선적으로 유리 interposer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기는요, 세종시에 유리기판 파일럿 라인을 구축해 가동 중인데요. 오백 밀리미터 크기의 유리기판 사용 계획을 갖고 오늘 소개드릴 종목이죠. 이 켐트로닉스가 올해 말 납품 예정에 있습니다. 인텔과 유리기판 공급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양산 시점은 구체적으로 논의 중에 있죠. 고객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다라는 후문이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자사 파운드리에 유리 interposer를 직접 활용할 목적입니다. 당연히 유리기판보다 상용화가 보다 빠르고요. 당장 급한 수요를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최근 애플과 테슬라로부터 엄청난 수주를 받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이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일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룹 내 역량을 총 활용해서 유리기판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이것이야말로 기존 앱솔릭스의 독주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는 삼성만의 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천이십칠 년으로 예정돼 있었던 유리기판 시장이 지금 벌써부터 뜨겁게 달궈지는 데는 이 글로벌 기업들의 유리기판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 뜨겁기 때문인데요. 이 북미의 빅테크 기업들 테슬라와 애플 등이 유리기판에 높은 관심을 갖고 차세대 반도체의 적용을 검토 중에 있죠. 국내 업체들도 앱솔릭스는 공급 협의 중에 있고 일부 시제품은 이미 필옵틱스를 통해 납품이 됐습니다. 삼성전기는 인텔과 공급 논의 중에 있고요. 여기에 우리 켐트로닉스가 참여하는 것이죠. 아직도 유리기판이 단순히 플라스틱에서 유리로 바뀐 청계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기판을 떠올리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투자하는데 정말 지장이 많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현재 오천조의 시가총액을 이룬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와 수천조의 돈이 들어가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병목 현상에 있어 유일한 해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유리기판이 빨리 해결이 되지 않으면 이 엄청난 에이아이 수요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이유는요, 이 첨단 패키징 기술의 한계에 있습니다. 기존 플라스틱과 실리콘 interposer로는 한계에 도달해서요. 자, 이것이 발열 문제로 인한 성능 제약이 발생하고 고밀도 회로 구현의 물리적인 한계에 직면했습니다. 전력 소모도 엄청나죠. 자, 이렇게 된 원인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급증을 하고 에이치비엠과 같은 첨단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의 고성능 컴퓨팅 요구도 확대되고요. 기존의 생산 기술로는 수요 충족이 불가능하죠. 당장 샘 올트먼이 한국 측에 부탁했던 월 구십만 장의 에이치비엠은 전 세계 생산량의 두 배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못 먹는 감인데요. 자, 그만큼 이 생산 능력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패키징 기술의 진보밖에 해결책이 없습니다. 미세화 집적도 전력 효율성을 개선해야 되고요. 이 괴랄한 수준인 에이치비엠의 수율도 획기적으로 높여야 되죠. 공정 혁신을 통해 생산 능력 확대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기술 로드맵을 구축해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차세대 패키징 기술을 선점해야죠. 자, 이 유리기판의 최대 강점은 높은 미세화 집적도에 있습니다. 플라스틱 기판보다 매끄러운 표면에 미세한 회로를 새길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 미세 공정을 최대 이 세대까지 앞당기는 효과가 있고요. 동일 면적에 더 많은 회로를 집적시킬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데이터 처리량이 획기적으로 증가됩니다. 에이아이 모델 학습과 추론에 필요한 대규모 병렬 처리가 가능해지고요. 이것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수한 열 안정성이 있죠. 에이아이 반도체는 고온에서 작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전기차를 떠올리시면 발열 문제가 얼마나 큰지 아실 수가 있고요. 기존 플라스틱 기판은 고온에서 휨 현상이 발생됩니다. 유리는 열에 강하기 때문에 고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죠. 자, 이렇게 휨 현상은요, 제조에 있어서도 수율 저하의 주요 원인이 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층층이 쌓아놓는 구조입니다. 그만큼 열이 발생하고 또 열이 발생하면서 그 열이 중첩이 되면 결국엔 휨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수율이 떨어져 버리는 거죠. 자, 하지만 유리기판은요, 대면적 기판 제작에도 안정적인 형태가 유지가 되고 그만큼 대량 생산을 했을 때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핵심 요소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켐트로닉스가 왜 유리기판의 최대 수혜주가 되는지 볼 텐데요. 삼성전기가 먼저 켐트로닉스에게 조인트 벤처를 제안을 합니다. 반도체 후공정에 있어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죠. 자, 이제 이 부분이 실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실제 이 매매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 꿀팁을 하나 전해드려야겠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이 재료와 모멘텀을 공부해 가실 수는 있지만 실제 수익을 위해서는 내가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주식 격언에도 좋은 회사, 나쁜 회사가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타이밍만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큰 상승을 앞둔 종목이라도 자세히 확대해보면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을 보신다든지 단기간 이 횡보 구간에 갇혀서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이 기회 비용을 날려버릴 수가 있죠. 저도 이십 년 전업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는데요. 자, 그래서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와 함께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바쁜 볼일 보시다가도 이 무료 정보방 이 알림만 맞춰놓으시면 절대로 타이밍 놓칠 리가 없는데요. 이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자신만의 파이프라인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지금부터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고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칠월달 저점부터 사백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지금은 급등 시세를 분출하고 조정 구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주봉으로 보시면 세력의 매집과 함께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난 팔월부터 구월 초까지 이 엄청난 시세를 위해서 세력들은 이때부터 준비를 하는 거죠. 최 교수 역시 이때부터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못 믿으실까봐 당시 영상 짧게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상에서 사월 팔일 명품 강의 최 교수가 확인이 되십니다.
크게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역배열 상태로 조정기간이 길어집니다. 자, 대신에 일 차 목표가로는 이전 역사적 고점인 이 구천 원에서 만 원 밴드를 제시해드리는데요. 자, 이 부분은 당연히 최종 목표가가 아니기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만 이러한 고점대에서는 이 매물로 인한 노이즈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혼자서 잘못 대응하시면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최교수 소통방에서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와 함께 실시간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자, 당시 사월 팔일 영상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날 저가가 오천팔백삼십 원으로 육천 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이었죠. 이후 주가가 급등을 하는 동안에도 많은 분들의 수익률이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오히려 손실을 보는 분도 계셨죠. 자, 이렇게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팔월 십삼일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보이시고 날짜가 눌러지죠. 자, 이후 팔월 이십구일과 구월 일일 엄청난 장대봉이 나올 때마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구월 오일날 올려드렸던 한라캐스트는 이후 팔십 퍼센트의 상승이 났고요. 구월 십일 최 교수가 올려드렸던 프로티나 역시 이후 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말이죠. 원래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만으로 수익을 내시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만큼 생업에 바쁘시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이 나는 타이밍을 놓치기가 쉽다는 겁니다. 실제 매수도 매수지만 이 조정 구간에 일부라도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매도는 더욱더 어려운 거죠. 자, 이런 부분 함께 해드리고 어떻게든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을까요? 매일 아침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 십이월 오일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면서 어떠한 수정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 삼연을 시작으로 같은 시간 에스피지를 공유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로보티즈까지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내용 절대로 스킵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봐주시면 바로 이 시가매매 공략주 훨씬 더 자신감 넘치게 이 새로운 파이프라인에 눈이 번쩍 뜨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먼저 시가매매 공략주 첫 번째 종목 바로 삼연인데요. 액추에이터의 숨은 강자로 자동차 전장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방산과 휴머노이드까지 올인원 액추에이터로 눈에 띄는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연 시가매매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일 점 이 퍼센트 출발, 고점이 십사 점 팔이 퍼센트로 장중 십삼 퍼센트의 변동 수익이 가능하셨던 최교수의 시가 공략주 첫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 시작 전 관심 종목 올려드렸던 것은 바로 에스피지죠. 장 시작 전 매수 알람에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장에 로봇 관련주, 특히 액추에이터와 정밀 감속기를 빼놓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가매매 에스피지 함께 하셨던 분들은 아침 이 점 공일 퍼센트 출발, 고점 구 점 이육 퍼센트로 칠 퍼센트의 변동 수익이 가능하셨던 종목입니다. 자, 최교수의 시가매매 공략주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바로 대장인 로보티즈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가매매 공략주는 아침 장 시작 직후에 매수를 하셔서 장중 자율매도를 원칙으로 하죠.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얻으신 분들은 금요일 오후장이 불안하시더라도 장중 고점이 열한 시 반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오후장에 컴퓨터 끄시고 점심 드시러 밖에 나가셔도 아무 걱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함께 하셨던 분들은 일 점 삼구 퍼센트 출발에 고점이 십일 점 이팔 퍼센트로 장중 변동 십 퍼센트 가까운 구 퍼센트의 수익이 가능할 수 있었던 오늘의 마지막 종목이 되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만으로 부족한 타이밍, 특히 매수 이상으로 매도는 세 배나 어렵다고 하죠. 자, 이 시가매매 공략주는 현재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추세 안에서 단기 파동과 세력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바닥권에서 잘못 잡으면 장기간 횡보 구간에 갇혀서 기회비용을 날릴 수가 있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늦은 타이밍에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긴 상승 파동 안에서도 이 짧은 변동성을 수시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생업에 바쁘신 또 정보를 얻기 힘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자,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인데요. 좋은 종목 열심히 공부하시고도 자꾸만 이 얄미운 세력들 배만 불리고 오랫동안 이 손실에 갇혀 계셨더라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함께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일 먼저 이 상단의 강력 히든주는 꼭 열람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으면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다만 공개된 자리에서 오픈해드렸을 때 이 가격의 왜곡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무료 정보방 안에서도 선착순으로만 열람이 가능하시니까요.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많은 혜택들을 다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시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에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고 미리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발주자인 삼성전기, 앱솔릭스와 같이 내재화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켐트로닉스와 합작 법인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핵심 공정으로 주목받는 유리기판 사업의 확대를 위해 약 이천억 규모의 합작 법인을 설립하는데요. 현재 우리의 켐트로닉스를 전략적 파트너로 낙점한 상태입니다. 합작 법인을 통해 리스크 분산과 기술 시너지를 추구하고요. 국내 유리기판 시장 진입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하려는 것이죠. 자, 그럼 켐트로닉스의 선정 배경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공정에 대한 내재화 역량을 본 거죠. 반도체 패키징 핵심 공정 기술을 자체 보유하고 있고요. 유리기판 가공에 필요한 정밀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공정 설계부터 생산까지 독자적인 수행이 가능하고 디스플레이 식각 분야에 축적한 노하우를 활용하고 있죠. 자, 이미 삼성 계열사들과 협력을 통해서 신뢰도가 구축이 돼 있고요. 국내에 몇 안 되는 유리기판 공정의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유리기판의 핵심인 티지브이에 대한 기술인데요. 미세 관통호를 형성하는 기술로 삼 차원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요소죠. 고집적 고성능 패키지 구현에 필수적이고요. 레이저 가공 기술을 통한 정밀 티지브이를 형성합니다. 우리 켐트로닉스는 이제 글로벌 수준의 티지브이 기술을 갖고 있는 셈이죠. 자, 다음은 일괄 생산 체계의 구축입니다. 레이저 가공부터 씨엠피까지 전공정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켐트로닉스의 기술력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 텐데요. 자, 원래 삼성전자는 이천이십팔 년 첨단 반도체 패키징에 유리기판을 도입한다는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켐트로닉스는 이미 삼성전기의 유리기판 컨소시엄의 핵심 협력사죠. 자, 켐트로닉스는 세종 파일럿 라인의 주요 공정 기술에 대한 검증이 완료됐고요. 여기엔 식각과 metallization, 구리도금 등의 핵심 공정을 담당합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에 축적된 유리 식각 기술이 활용이 된 거죠. 삼성전기와 함께 오백 밀리미터 패널 레벨 유리기판을 개발 중인데요. 자, 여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엘피케이에프가 되겠습니다. 켐트로닉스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독일의 엘피케이에프와 엘피케이에프 코리아까지 사자 기술 협약을 체결했죠. 이를 통해 레이저 가공 기술을 통한 미세구멍 형성 기술을 확보했고요. 독일 엘피케이에프의 레이저 가공 장비 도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자동 광학 검사 에이오아이 설비와 엑스레이 설비 등도 순차적으로 도입을 하는데요. 자, 현재 이 엘피케이에프는요, 이 티지브이 기술을 개발한 원조입니다. 티지브이 시장의 전 세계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죠. 자, 이러한 회사의 핵심 기술을 우리 켐트로닉스가 함께 하고 있는 건데요. 자, 후발주자인 삼성이 켐트로닉스와 꼭 함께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식각과 metallization, 구리 도금까지 주요 고-, 공정 기술의 검증이 끝났고 유리기판 양산 공정은 총 팔 단계가 있는데 그중 칠 단계를 자체 수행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혼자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중 도금 개발을 제외한 모든 공정을 말하는데요. 심지어 파티클 제거와 평탄도 확보 기술을 보유하고 자동 광학 검사와 엑스레이 검사 설비의 도입으로 품질 관리까지 턴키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엔 제이쓰리의 인수 또한 신의 한 수였죠. 이를 통해 화학적 기계 연마 씨엠피 설비도 확보가 됐는데요. 국내 최초의 불산 취급 국가 허가권도 따내게 됩니다. 위험 화학물질인 불산 취급의 허가권을 보유하면서 이것이 유리기판 제조의 핵심 공정 수행 가능성을 확대시켰고 습식 식각 공정의 필수적인 법적 자격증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는 정말로 경쟁사 대비해 진입 장벽이 확실히 구축이 된 거고요. 안전한 화학물질 관리 시스템과 함께 환경 규제 대응에도 역량을 강화시켰죠. 자, 이제 켐트로닉스는 올 사 분기에 삼성전기에 오백 밀리미터 크기 패널 레벨 유리기판 시제품을 납품합니다. 자, 이것은 유리기판 사업의 첫 번째 상용화 단계고요. 기술 검증과 고객사 피드백을 통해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최종 퀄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칠 년 본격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제이쓰리의 천안 사업장에 반도체 유리기판 전용 라인을 구축하게 되면서 생산 규모를 확대하고 글로벌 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유리기판에 목을 매는 이유는 엄청난 성장성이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더 인사이트 파트너스에 따르면 세계 유리기판 시장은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백만 달러에서 이천삼십사 년 사십이억 달러로 급성장이 전망되고요. 이는 무려 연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시장의 핵심 소재로 자리매김하는 것이죠. 자, 현재 우리 켐트로닉스 시가총액 오천구백억대인데요. 피이알은 삼십 정도가 됩니다. 언뜻 보면 상당히 높죠. 삼십 년 동안 지금만큼 돈을 벌어야 현재 시가총액이 맞다란 얘긴데요. 자, 한마디로 현재의 이 급등락 변동성은 엄밀히 말하면 시장의 변동성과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의 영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단순하게 유리기판으로 올랐던 것이 조정을 받는다면 그것은 이 정도로 끝나질 않겠죠. 그야말로 유리기판 사업에 엄청난 문제가 생기면서 주가는 곤두박질 치게 되는데요. 지금 드리는 말씀은 현재의 조정이 켐트로닉스의 유리기판 관련 모멘텀과는 전혀 상관없다. 상승 중에 과이격에 대한 타익 매물에 불과하다라는 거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 유리기판 도입은 가장 빠른 시기가 아니라 어쩌면 가장 늦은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글로벌 기업들이 유리기판 사업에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죠. 인텔은 이천삼십 년까지 유리기판 적용 반도체 출시 계획을 수립했고요. 이 엘피케이에프와 쇼트와 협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에이엠디도 유리기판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 중이죠. 우선적으로 에이치비엠의 interposer의 적용 검토 대상이고요. 다음은 삼성전자가 있죠. 기존의 실리콘 interposer를 glass interposer로 전환할 계획이고요. 삼성전기와 협력해서 유리기판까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 협력사와 생태계 구축을 통해 공급망 안정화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만으로도 대박인 우리 켐트로닉스가 포토레지스트의 핵심 원료를 공급한다라는 것이죠. 켐트로닉스는 바로 이 피지엠이에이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반도체 제조 공정용 고순도 용매인데요. 포토레지스트 용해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는 에이에스엠엘을 통해 이유브이 공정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유브이 노광 공정의 필수 소재가 피지엠이에이죠. 십 나노 이하의 첨단 반도체 제조에 사용이 되고 회로 패턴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피지엠이에이는요, 포토레지스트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미세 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과정의 핵심 소재가 되죠. 이외에 세정액에서도 오십 퍼센트가 사용이 됩니다. 자, 그동안 먼저 세정액에 매출을 일으켰던 피지엠이에이가 이번에 드디어 이유브이용으로 수출이 일어난 것이죠. 자, 이 피지엠이에이는요, 무조건 국산화가 이루어졌어야 되는데요. 자, 그동안엔 일본과 중국, 대만 등 해외에서 전량을 수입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쇼와덴코, 다이셀캠, 케이에이치네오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죠. 자, 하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발생합니다. 이것이 핵심 소재의 공급 불안정성을 현실화시켰고요. 국내 반도체 산업 전반의 위기감이 고조됐죠. 그야말로 전략물자로서의 피지엠이에이의 중요성이 확산이 됐습니다. 자, 이 부분 발벗고 나선 것이 바로 우리 켐트로닉스죠. 자, 지난 이천이십이 년 피지엠이에이를 최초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국내 반도체 업계에서 이유브이 공정 도입에 맞춰 개발에 착수한 거고요. 당연히 삼성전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일본 수출 규제 이후 삼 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개발에 성공을 합니다. 특히 이것은 초고순도의 피지엠이에이로 자체 정제 기술 개발에 불순물 제거까지 성공을 하죠. 자, 이것은 베타 isomer 함량의 저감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국내 최초 이유브이용 피지엠이에이 개발을 성공하게 됩니다. 자, 고순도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만큼 품질 평가도 까다로웠겠죠. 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는데요. 금속성 불순물 함량 테스트를 통과했고 베타 isomer 함량 검증이 완료가 됩니다. 실제 이유브이 공정 적용에 테스트를 수행했고요. 최종 공급 승인까지 획득을 하면서 국제 품질 인증까지 거머쥡니다. 자, 이 부분은 국내가 최고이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와의 연계만으로도 세계 최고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피지엠이에이는 평택 공장에서 양산 체제가 구축이 됐는데요. 연간 이만 오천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이 확보됐고요. 초기 설계부터 증설을 고려한 투자였기 때문에 고객 수요에 맞춘 생산 라인의 최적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켐트로닉스는 피지엠이에이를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까지 초고순도를 실현했습니다. 현재 그 값비싼 순금이 포나인에서 이제서야 겨우 파이브나인으로 이어지고 있죠. 한마디로 금속성 불순물을 십 피피티 이하로 감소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반도체 공정의 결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핵심 요소라고 하죠. 또한 업계에서 이에스지는 너무나 중요해졌는데요. 독성 물질인 베타 isomer 함량을 일 피피엠 이하로 줄였기 때문에 평균 백오십에서 삼백 피피엠을 나타내는 해외 제품보다 월등한 친환경성을 얻어냈습니다. 현재 글로벌 피지엠이에이 시장 규모는 일조 원 정도인데요. 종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본의 쇼와덴코와 다이셀캠 등이 주도하고 있었고요. 국내 시장은 이 중 삼천억 규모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전량 수입에 의존을 했죠. 자, 아직까지 켐트로닉스는 전체 시장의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국산화 성공으로 삼성과 하이닉스향 매출만으로도 엄청난 확대가 예상이 되죠. 자, 그만큼 회사의 매출 증대에는 전체 capa가 중요한데요. 지금은 연간 이만 오천 톤 규모이지만 초기 설계부터 증설을 고려한 만큼 일부 반응기 투자만으로 향후 오만 톤까지 생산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규 파운드리 공장 수요 대비 선제적인 증설의 기대 효과라고 보시면 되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이 초면 충분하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유리기판은 주요 디램사들의 퀄 테스트 기간입니다. 엔디에이 상태로라도 수주가 일어나고 양산에 들어가면서 초기 비용과 수율까지 잡아야 본격적인 실적 반영이 나오겠죠. 현재 이 유리기판 양산은 빨라야 이천이십칠 년, 특히 단순한 interposer가 아니라 글라스 코어로 들어가게 되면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공급 부족인 에이아이 칩의 새로운 대안이 나온다면 급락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건 마치 에이치비엠과 씨엑스엘의 결과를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뚜렷한 대안은 없고 생각보다 많은 기업들이 오랜 기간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만큼 유리기판이 성공을 한다면 켐트로닉스를 피하면서 수혜 종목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이 빛이 나는 거고요. 우리 켐트로닉스는 반도체 첨단 핵심 공정인 이 이유브이의 필수 소재도 국내 최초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파이프라인이 하나밖에 없는 바이오 업체가 임상 실패로 나락을 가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고요. 그만큼 추가 하락의 가능성보다는 적절한 조정이었다고 보는 게 맞다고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당히 예민한 위치에 일종의 경곡에 해당을 하는데요. 특히 정보를 얻기 힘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절대 쉽지 않은 위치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혼자서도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격하게 응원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으면서도 매매 타이밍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요 화살표 따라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입장 서둘르셔서 최교수와 함께 좀 더 여유 있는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가매매 공략주 계속해서 강력 추천해드렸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지만 오랫동안 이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매일 아침 이 시가매매에 대해 실제로 따라하실 수 있는지 또 수익이 나긴 하는지 꼼꼼히 따져보시면서 자신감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 상단에 강력 히든주 살짝 오픈해드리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좀 더 여유있고 즐거운 그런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예고드렸던 강력 히든 종목 살짝 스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작년 십이월 저점 대비 오백 퍼센트의 폭등을 했던 하이젠 알앤엠을 기억하실 겁니다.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에서도 하이젠 알앤엠을 검색해보시면 이렇게 지난 십일월부터 계속해서 추천해드렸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당시 강력한 재료와 함께 매집이 확인이 되면서 장단기 이평의 수렴과 함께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종목이죠. 자, 이렇게 실제 차트를 확인해서 보시면 십이월 십칠일 고점이 만 원이었던 게 확인이 되고요. 자, 이렇게 매수에 동참하셨던 분들은 제가 늘 강조하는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을 벗어나면서 여유있게 최소 사백 퍼센트 고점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던 하이젠 알앤엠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력 히든주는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의 원천 기술을 보유한 곳인데요. 현재 전 세계 자금이 에이아이로 몰려들면서 투자금 회수가 가능한 exit 창구로 휴머노이드가 낙점이 된 것입니다. 앞으로 엄청난 양의 액추에이터 또 이 감속기가 필요하게 됐는데요. 자, 문제는 대부분이 일본이 원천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하지만 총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를 등록하고 현재 엔디에이 상태에서 노출이 불가능하지만 대기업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양산화 준비가 완료가 돼서 capa 확장 뉴스만 나온다면 주가는 날아갈 수밖에 없죠. 자, 이에 이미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을 했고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 상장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시가총액의 세 배가 넘는 금액이 투자 의향서로 제출이 됐고요. 자, 현재 이 강력 히든주의 차트를 보시면 장기간 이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차트가 수렴한 데에서 본격적인 급등이 임박한 곳입니다. 자, 이제 진짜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요.
영상 하단에 이렇게 생긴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입장하실 때 오늘 보신 종목들 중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관심 종목뿐만 아니라 이 강력 히든주까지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매일 아침 드리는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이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다 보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시고 이 수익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만 따라해보셔도 상한가 부럽지가 않은데요. 이 생업에 바쁘셔서 이마저도 힘드신 분들 어떻게든 또 하드 캐리 가야죠. 이 강력 히든주 다들 이해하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함께하진 못합니다. 재료가 오픈된 순간 주가가 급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선착순 삼백 분만 모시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선점들 하셔서 큰 수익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